선하신 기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3절 하겠습니다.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설교자 정경회장님 등장하시기 바랍니다. 김봉수 등장하십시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수도노회 장로회장이시고 본회 감사이신 하정민 장로님 대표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전국 장로회 목사 장로 기도회 기간 중에 제54회 전국 장로연합회 전국 임원회의로 이 시간 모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국 장로연합회가 54회기까지 오는 동안 수고와 헌신을 하신 증경회장님들과 신앙의 어르신들의 섬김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 54회기 회장으로 홍석환 장로님을 세우시고 실무임원들과 일할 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장로회는 더욱 은혜가 넘치는 한 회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회무 절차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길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 17절 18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리라. 아멘. 이 시간 정경회장 김봉중 장님 나오셔서 지혜와 온유함으로 섬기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가하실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 부족한 종을 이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불러주신 회장님, 총무님, 또 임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앞에 계신 우리 존경하는 우리 존경 회장들에게는 대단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야고보는 누구보다도 행함을 강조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음의 결과는 행함으로 나타나기 때문이겠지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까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늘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를 비교하면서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장로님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일꾼들입니다. 장로들께서는 교회 중심이 되시고 수년간 또 임원회나 이렇게 전국 장로회나 이 연합회를 섬겨오시는 분들입니다. 그래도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지 열심히 일하라고만 말씀하지 않습니다. 13절 말씀처럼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온유함이라는 단순히 유순하고 부드럽다는 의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세우는 일, 주의 사명을 감당하며 공동체를 섬기는 일은 단순한 열심이나 강한 의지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기 위해서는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를 용납하고 품어안는 지혜의 온유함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교회와 연합회를 하는 주님의 뜻을 신중히 헤아리는 하나님이 주는 지혜의 온유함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현실을 돌아보면은 때로는 신앙 안에서 당파가 나뉘고 의견이 갈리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미워하고 배척하는 모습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6절에 보면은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을 짓고 시기하고 다투는 것은 이 세상이 주는 그런 지혜로서 결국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장로님을 간단하게 소개하려 합니다. 우리 노회 한 장로님이 죽었어요. 교회의 분열 때문에 이 노회 임원으로 수고하시는 장로님이었는데 노회장이 노회를 분리하기 위해서 불법을 전했을 때 이 사람을 막았습니다. 교회는 노회장을 따르고 이 장로님은 같은 교회 안에서도 이 노회를 따랐어요. 결국은 노회가 분리되었습니다.
교회는 노회를 분리하려고 많은 돈을 썼고 이 장로님이 자기 개인 돈을 들어가면서도 노회를 살리려고 분리 안 하려고 힘썼지만 결국 노회가 분리되고, 그리고 이 장로님은 바르게 했는데 교회에서 치리를 받았습니다. 장로직을 정직을 당하고 면직을 당하고 결국은 그 스트레스로 죽고 말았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의 작은 말과 태도 하나가 이렇게 공동체를 분열시킬 수도 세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소한 차이가 오해가 되고 서로를 향한 미움과 원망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순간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서로 다르게 지으셨고 그런 다양성을 통해서 더 풍성한 은혜의 공동체를 세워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장로님들께서는 교회 질서를 세우고 이끌어가는 직분을 담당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더 무게 있는 선택과 책임의 자리에 계시지만 동시에 서로의 다름을 알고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양보하고 이해해 주어야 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팎으로 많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또 우리 연합회는 세상 안에 더 빛을 발휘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이런 어려울 때 장로님 한 분 한 분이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가 하나 되고 주님 몸된 교회와 공동체를 이끌어가게, 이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열심이 다툼을 일으키는 열심이 아니라 지혜의 온유함으로 화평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섬김이 <clears throat> 상처를 남기는 섬김이 아니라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가는 섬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봅니다. 손과 발이 다르지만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지혜의 온유함으로 하나 되는 우리 연합회가 되기를 이름으로 바랍니다. 당을 짓거나 나누거나 자기 주장을 앞세우는 공동체가 아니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으로 용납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은 그 공동체를 더욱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장로 여러분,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는 마음 하나를 모으기를 원합니다. 내 뜻과 내 고집보다는 주님의 마음을 먼저 바라보면서 우리 전국 장로의 평안과 하나됨을 위해 내가 먼저 낮아지고 용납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직분을 주신 주님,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내가 속한 공동체가 더 화평하고 진실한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지혜의 온유함으로 하나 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가 더 화평하고 주님께서 세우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전국 장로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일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